Wake up, honey, I made you breakfast. Fresh coffee and bagels too. A new day is waiting for us. We got lots of fun stuff.
Thank you.
Let's go to the zoo and feed the monkeys. I can lend them your baseball cap. Let's make the day a barrel of fun. Growing up is just a trap. Don't it seem like a drag? Like putting all of your joy in a big brown bag. I won't listen to any of that jazz. No, I'll never grow up. Growing up is just a big fat trap. I take pride in never working that day. Can't see the use of it anyway. Who can think of such a load of crap? Growing up is just a trap.
자, 저는 이제 델프스하펀에 도착했습니다. 델프스하펀이 뭐 항구를 따라서 십칠 세기 양식의 아기자기한 주택들이 많다, 뭐 이런 것을 보고 우리나라와의 정서와는 좀 다른 느낌을 기대하고 왔는데, 글쎄요, 난 잘 모르겠는데 <laughs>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일반적인 유럽 아파트 아니야? 아, 근데 저런 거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상상 못 하겠다. 놀이터에 씨 배가 저렇게, 놀이터 건너편에 배가 세워, 세워져 있고. 근데 뭐 또, 또 이렇게 보면 좀 특이한 것 같기도 한데, 외국 나가면 많이 볼 수 있는 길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되게 조용하다. 역시 주택가라서 그런지 엄청 조용하네. 그래서 애들 놀고 있고, 뭔가 좀 되게 특이한 건물 양식이 있나 싶어가지고 온 건데, 이게 특이한 건가 싶기도 하고. 이 층이 되게 낮다. 그러니까 층고가 낮다. 어머, 너 왜 나한테 날라오니?
오, 역시나 자전거들이 세워져 있고. 약간 공영 자전거 주차장인가? 그렇다기는 앞에도 많은데. 와, 유럽 감성? 유럽 감성? 다 집 모양은 비슷하네. 이런 거 잘 다르고. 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우리나라 주택단지라고 해야 되나? 다 제각각의 느낌이 다르긴 해요. 와, 우와, 우와, 무섭다. 우와, 해가 또 이렇게 비치니까. 저기 저 풍차에 실제로 밀을 빻고 있대요. 아직도. 살짝 동유럽권 느낌이 나기도 하고, 이런 놀이공원, 놀이동, 놀이, 놀이공원? 놀이터 보면. 근데 저 풍차를 가보고 싶었어. 근데 다 진짜 집이야. 근데 또 이런 느낌으로 보면 약간 옛날에 샌프란시스코였나? 엘에이 쪽이었나? 어디 가던 길에 보던 거랑 비슷해요. 아따, 애들 신났네. 어딜 가나 이렇게 배들도 정박이 되어 있고 다 특색이 달라. 지금 여섯 시 십오 분이거든요. 와, 와, 근데 여기는, 와, 이게 뭐야. 반대편 view가 훨씬 좋네. 야, 여기 view가 좋네.
네, 경치가 진짜 예쁘다. 해가 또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와. 근데 뭐 이 이상 둘러볼 건 없을 것 같아요. 뭐 안에도 뭐 그닥 그 풍차 안도 크, 크게 볼 게 없는 것 같고. 자, 이제 델프스하펀 구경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동해 볼 곳은 여기 유로 타워라고 이제 타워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제가 지나오다가 잠깐 봤었는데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같은 날입니다. 같은 날이에요, 같은 날. 자, 일단은 뭐 다른 건 둘째치고 일단은 뭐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사실상 오늘이 어, 여행의 마지막, 제대로 된 걸로는 마지막 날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서 좀 맛있는 걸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두 가지를 추천을 해줬는데 저 스테이크 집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 약간 조금 고급 식당 같고 분위기 내는 식당인 것 같기는 한데 한번 가보고 뭐 안 된다 그러면 나오면 되죠 뭐. 그리고 나서 유로 타워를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타워는 아마 영업이 열 시까지 와가지고 그 먹-, 먹고 나올 때는 끝날 것 같고, 그 브릿지 아까 알려줬던 로테르담 그 밑에 브릿지 야경 뭐 괜찮다고 하니까 먹고 나와서 뭐 기회가 되면 거기 한번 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왔는데 이제 보니까 느낌이 공사 중 느낌입니다. 도시가. 드디어 끝나네. 음, 하나도 안 보여. 아, 너무 깔끔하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여기 전혀 구글맵에 위치는만 나오고 리뷰가 없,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현지인이 추천해준 로컬 식당이었는데 안에도 전부 다 뭐 아시아계 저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살지 않으면은 오지 못할? 근데 여길 뭘 알아야 오지. 저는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Seasoning이 좀 되어 있고 사이드 메뉴 뭐 감자튀김이나 아니면은 mashed potato를 고를 수 있는데, 저는 처음에 mashed potato를 골랐는데 뭐 재료가 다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이제 감자튀김으로 바꾼 케이스였고, 샐러드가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었어요.
유럽은 샐러드를 너무 잘 만든다. 어, 삼십 유로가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뭐 그래서 저는 혹시 로테르담 오셔가지고, 자, 이제 그, 그 아까 밀라가 소개시켜준 그 다리 쪽으로 한번 가서 지금 왔거든요. 주변 한번 쭉 구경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이 주중 밤이라 그런지 뭐 사람이 많지는 않거든요. 사실 사람이 많지는 않은데 뭐 약간 우리나라 한강하고는 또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와, 분위기는 진짜 장난 아니네. 저 뒤가 그리고 되게 이쁘네. 해 지고 있는. 네, 선셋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기는 한데 사실 시간 관계상 선셋 보기가 쉽지는 않아서 열심히 밥 먹느냐고. 뭐 근처에 기념비가 있다 그러는데 저거 같거든요. 저 기념비 한번 뭔 기념비인지 한번 가볼게요. 오, 이뻐 이뻐. 야, 씨. 약간 뭔가 또 다른, 그러니까 또 다른 매력이 있는 낭만의 도시 느낌? 로테르담은? 한번 실 걸어서 유로마스트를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불은 켜져 있어요. 여기 시야에서 보이거든요. 네. 도로도 잘 돼 있어 가지고 이런 데는 좀 어둑어둑하죠. 지금 구글맵이 일로 가라 그러는데 글쎄요, 저기 뭐 애들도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일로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좀 무시하고 이 길로 걸어가 볼게요. 이렇게 크게 이렇게 가는 게 오히려 더 가까울 수도 있어. 유럽 밤의 공원은 글쎄요, 저 뭐 호수도 있는 것 같고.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어, 여기는 아, 가로등 저게 생겼네. 아, 와, 크네. 막 엄청나게 높은 곳에 있는 건 아니어서, 남산타워는 남산을 좀 올라가야 있잖아요. 남산 어떻게 보면 꼭대기에 있는 건데 여기는 막 그렇게까지 높은 데 있, 있지 않아서 접근성은 좋습니다. 야, 진짜 높다. 높게 이렇게 봐야 돼. 어휴, 이거 떨어지면 답 없네. 앞에 페리도 있으니까 리버 크루즈 로테르담이라고 해가지고 써있거든요. 오셔가지고 페리 타고 실 올라가셔서 야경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한적하다. 이렇게 다 끝나니까. 이렇게 리버 크루즈 로테르담 이거 타고 뭐 한 바퀴 돌으셔도 되고, 안에 식, 밑에는 뭐 거의 식당 느낌이네. Life guide approach sixty minutes, 한 시간이네요. 여기는 중국 사람들이 운영하는 데인 것 같네. 입구부터 그냥 아주 중국스럽게 해놨네. 아, 여기 라 seafood market, 레스토랑 seafood market. 유로마스트도 한번 들려봤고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이 분입니다. 로테르담의 밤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기로 하고 내일 또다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이제 아쉽네요. 이제 뭐 사실 프랑크푸르트가 원래 일정보다는 좀 일찍 도착하는 편이에요. 한 여섯 시간 정도 일찍 도착을 하는데, 진짜 내일은 뭐 로, 프랑크푸르트에서의 마지막 유럽의 밤을 보내게 될 것 같거든요. 아쉽지만 네덜란드의 밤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어, 마지막 네덜란드의 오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That's built of all your bones and mine. Please don't disappear. It's not what you think it's gonna be like, but nothing ever is in this life. It's a slow dance in paradise. When the world's on fire, look for my eyes.